어, 이게 뭐야? 선풍기 끈 이거 누가 물어뜯었어? 선풍기 선 이거 누가 물어뜯어갖고 이렇게 했어? 끊어졌네. 이거 누구야, 이건? 어, 이 선도 끊어졌어. 일로와, 누구야? 일로와. 복만이! 복만이야? 아니야, 메리야! 일로와. 일로와! 누가 했어? 이거 누가 이랬어? 이거 물어뜯으면 돼, 안 돼? 선이 완전히 뜯어졌지? 어? 이런 행동하면 안 돼. 귀염둥이 왜 그래? 귀염둥이들, 어? 그러면 안 되는 거 알지? 안 돼요. 오케이? 이 선을 물어뜯으면 안 돼. 귀엽게 생긴, 귀엽, 귀여운 둥이들이 왜 그래? 그럼 다음부터 이러면 안 돼. 어? 오케이? 그래, 그래, 알았어. 다음부터 잘해. 다음부터 잘하면 돼. 메리, 이뻐라. 복만이도, 이뻐라. 찌? 아, 이뻐야. 아, 이뻐야, 그래. 응. 이뻐라.